황토길. 황토의 효능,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해요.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통증이 완화된대요. 체내 노폐물을 분해하고 자정 능력이 있어 피부 미용에 좋대요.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보세요. 우리의 몸에 경혈이 모여 있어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발. 맨발 걷기로 건강과 행복을 챙기세요. 발바닥 지압 효과, 아치의 스프링 효과, 혈액 펌핑 효과, 발가락 꺽쇠 효과, 혈액순환이 왕성해지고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주의사항, 발에 상처가 있을 때는 이용을 금지. 걷기 전 스트레칭 하세요. 무리하게 걷지 마세요. 미끄러우니 조심해서 걸으세요. 나뭇가지나 나뭇잎은 제거하고 이용하세요. 항상 건강하세요.